뚜루두루두. 아, 졸려. 아, 졸린데 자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빨래를 널고 자야 하기 때문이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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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야. 역시 허리 아플 땐 누워있는 게 최고야. 뭐지. 아씨, 오늘 병원 간다는 거, 씨, 맨날 까먹네, 맨날 까먹어. 아, 나 또 7시에 나가야 돼, 그리고. 아, 짜증나네. 아, 어쩔 수 없어. 당근마켓에 올린 거 오늘 팔기로 했거든요. 아, 또 찾아봐야 돼. 어디 갔지? 아, 찾으면 있겠지. 새 상품 고데기. 보라색 예쁜 고데기. 예예! 아싸. 2만원 받으면 내일 병원 갈 때 써야겠다. 아, 그래도 이제 조금씩 팔리고 있어요. 이제 한 3개 정도 남았는데, 양말이랑 라네즈 그거 뭐지? 파운데이션 2개랑 또 뭐 있지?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아무튼 그 정도. 그 정도만 <clears throat> 하면 다 팔면 부자 될 것 같아요. 끌끌끌. 아, 피곤해. 이제 클럽이 풀렸겠지? 24시니까. 주말에 가고 싶다. 아, 주말이구나. 아, 오늘 너무 귀찮아. 내일도 안 갈 거고. 내일도 약속 있고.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. 일단은 올해가 가기 전에? 아, 12월 말에 가야겠다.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가려고요. 한 살 더 먹기 전에 젊음을 불태웁시다. 아, 그래서 한 12시나 한 11시에 들어가서 빨리 나와야지. 1시간만 놀고 나와야지. 체력 안 되니까. 아, 진짜 촉촉하다. 진짜 촉촉해. 여러분, 피부 진짜 백옥 같지 않아요? 백옥? 여기 완전 광나죠? 완전 광채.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. 제가 아침에 뭐 발랐냐면, 어디 갔어? 너냐? 너다. 이거 킬쿠션. 요거 발랐거든요. 요거 하나 발랐는데 지금 아직도 이렇게 광이 도는 거야. 얘가 얘가 3BY 리넨이고 자외선 차단, 미백, 주름 개선 3종 기능성 화장품이래요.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. 이게 킬 커버 이 쿠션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. 제가 가니까. 얘가 new 버전이고 그 전 게 있는 거지. 그래서 제가 일부러 new. 여러분의 피부에 광채를 주세요. 요것도 별로 안 보이죠? 이 정도면. 많이 지워졌는데 이 정도로 보이는 거는 이거 지금 한 번 더 바르면은 전 어차피 뭐 잠깐 나갔다 오겠지만 그냥 물건만 줄 거기 때문에 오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수정은 안 할 거예요. 근데 입술은 발라야 될 것 같아. 너무 건조해. 아! 오늘 요것도 샀어요. 이거. 보이세요? 요거 위에 있는 거. 이게 뭐더라? 원석이거든요. 이거 되게 싸더라. 12,000원. 싸죠? 이것도 겟했습니다. 샤로수길에 진짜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. 맛집도 너무 많고. 가보세요.